도망가! 이거 이거든요. 이거 이거든요.
제 검을
어? 이거 이거든요.
빈틈투성이에요.
이거 이기거든요.
놓치지 않겠어요. 제
시작되었습니다.
나쁘진 않거든요.
틀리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.
괜찮습니다. 여기 위치? 적당히 사기치면은 좋은 위치. 사기를 쳐야 되거든요. 제발. 사기 좀 치게 해주세요. 제발.
이쪽입니다.
저 간절한 거 안 보이시나요, 지금?
지나칠 뻔했네요.
아니, 고무새끼가. 바로 가, 그냥.
심호흡을 이상한 소리가 들리네요.
잠시만요. 제가 유키를 하다 보니까 요즘, 아, 그, 좀,
쓸만하다고 말해도 될지 모르겠네요. 그래도 좀 발전한 것 같습니다.
이성이 바뀌는 느낌이라서. 일단, 가장 중요한 게 머리를 깔고 가는 그런 이성이 돼, 돼버리고 있거든요, 지금.
빈틈투성이에요.
옛날에는 일단 건드리고, 아, 아, 씨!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건드리고 봤는데,
쓸만한 게 있으려나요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망가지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. 조금 더 노력해봐야겠어요.
욕 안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영 못 봐줄 정도면
겸손함을, 아, 그렇죠. 겸손함을 배우고 있습니다, 지금.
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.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.
나대지 말 것, 첫째. 둘째, 천천히 할 것. 셋째, 그냥, 아니, 그냥 안 나대면, 아, 괜찮아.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
제발 그냥 나대지만 마, 이 친구야. 안 나대면 반은 간다.
쓸만하다고 말해도 될지 모르겠네요. 그래도 좀 발전한 것 같습니다.
아, 이제,
보잘것없는 재주지만 그래도 쓸만한 것을 만들었네요.
이제 그거거든요. 저, 저 지금 전성기거든요.
조금 더 노력해봐야겠어요.
할만하거든요. 전성기 곧 끝나긴 하지만, 음,
딱히 종교를 가지진 않았지만 뭔가 마음이, 마음을 다스리기 좋은 장소죠.
일단 가자. 일단 가서 용도 먼저 뽑아. 그게 가장 중요해.
그럭저럭 도색은 갖춘 것 같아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용도를 먼저 뽑아. 아, 맞네. 유키가, 아, 면도칼 어디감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니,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흐트러지지 않겠어요.
어허, 그럴 수 있거든요. 괜찮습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다 계획이 있어요.
틈투성이에요.
종이는 왜 있냐고요?
쓸만한 게 있으려나요?
그러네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초보자 치고는 괜찮지 않나요? 제 검을 받아주세요.
이쪽이에요.
이쪽입니다.
고통을 완전히
컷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면도칼은 뽑으면 되거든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거 풀템이거든요. 다 계획이 있었다는 거죠.
초보자 치고는 괜찮지 않나요? 보잘것없는 재주지만 그래도 쓸만한 것을 만들었네요. 지나칠 뻔했네요.
달다. 마늘라면이 부커가 된다고.
물고기가 보이는 것 같은데
한마디로 정리하겠다. 달다니까 너무. 연구가 나왔거든요.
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린 안 들을 것 같습니다. 빈틈투성이에요.
도착체는 수집품 맞습니다. 무브가 벌써 뽑혔거든요. 이거 이 정도면은 살짝 나대도 되지 않을까. 솔직히 아 이십
망가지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.
꼴 봤거든요 저거.
물고기가 보이는 것 같은데
넘어갔네. 십일 렙이 지금, 지금 풀템인데 솔직히 지금 타이밍이 약한 타임 아니거든요.
지나칠 뻔했네요.
무브가 딱 뽑혀가지고.
제 검을 받아주세요.
쇼는 연못에서 줘야 되는데 그니까 못 줘줘 저거.
제게 필요한 물건이 있을까요? 머리! 흐트러지지 않겠어요.
아니? 천천히 해. 천천히 해. 이럴수록 천천히 해. 지금.
빈틈투성이에요.
그렇지.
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.
이거 생나섬 갈 수 있다. 생나섬 가자. 할 수 있다 이 정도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뭇가지를 밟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어요.
생나섬 할만하거든.
먼지가 쌓이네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뭐야?
제 검을 받아주세요.
아니 겨우 이렇게 찍었는데 아무도 없다고? 이거 좀 고마울지도.
마음이 편하진 않네요. 그래도 좀 발전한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번 판 바바라가 없거든요.
쓸만한 게 있으려나요? 보잘것없는 재주지만 그래도 쓸만한 것을 만들었네요.
일 일차 낮에 아다 떼버렸거든요.
스스로에게 놀랄 것 같습니다.
달달하네.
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.
바다는 버려도 돼.
제 검을 받아주세요.
내 레이도 뽑아야 되지 않나?
숨겨둔 장비는 없어요.
좀 약하다고? 저 현우는 이기지 않을까. 솔직히 저 현우한테 지면 좀 너무하지 않을까.
나뭇가지를 밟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어요.
보면? 아니, 저거 잡을래, 일단.
빈틈투성이에요.
솔직히 저 현우 신발 없는데 인생 망했는데.
저 체크는 누구한테 부탁해야 하죠?
그래.
흐트러지지 않겠어요. 이쪽입니다.
저 레바테인이거든요.
잠시 집중. 이쪽입니다.
어씨! 야야야야.
흐트러지지 않겠어요.
야야야야. 이거 아니지, 이거 아니지, 이거 아니지. 어허. 어허.
안타깝네요.
어허.
집중.
어, <laughs> 잠시만, 잠시만.
빈틈투성이에요. 아, 용기 내란 소리였을까요?
잠시만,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어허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아, 잡습니다. 어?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 빈틈투성이에요.
이렇게, 이걸 굳이 이렇게 잡아야 되나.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왜 진 거 같지? 이긴 거 맞나? 모르겠네. 음.
먼지가 좀 쌓여있네요. 익숙한 풍경이라 마음이 편하네요.
어, 무브, 야, 무브 십일이거든요. 사실 방북하려고 그런 거거든요. 그 이유가 있단 말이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좀 빠르거든, 지금 공속. 빠른 편은 아니구나.
여기서 과녁이 될 생각은 아직 없어요.
그래도 느린 편은 아니거든요.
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.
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니, 기침이 좀 많네, 이거? 더블유 이 뭐 찍어요?
제 검을 받아주세요. 빈틈투성이에요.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.
더블유 선마라고 해놨는데, E, 아, 이 선마야?
이쪽입니다.
오케이.
마음을 다스려야 검도 허리도 제대로 잡을 수 있는 거겠지요.
원거리가, 어, 있긴 하네. 스카 찍자, 스카 찍자.
위치를 잘 기억해둬야겠네요.
이거 위클 나오기 전에 십육 렙 찍으면 위클 썸도 볼만한데?
흐트러지지 않겠어요. 빈틈투성이에요.
어?
잠시
레바테인 육 키거든요, 이거. 세거든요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형님,
못하게.
못 잡네요.
잠깐 추억에 잠겨버렸네요. 이쪽입니다.
못 잡네요, 사실.
잠시 집중.
그럴 수 있죠. 이를 못 피하면, 이를 어떻게 피하냐고, 저거를.
제게 필요한 물건이 있을까요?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.
지금? 할만해.
먼지가 좀 쌓여있네요.
아니, 테이크? 몇, 체력 몇? 오백팔십육?
가지를 밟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어요.
맞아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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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빈틈투성이에요.
로지는 할만하지 않나?
생존자가
어? 좀 빠졌잖아, 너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미안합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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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충분합니다.
자식, 그, 유키의 정이 있구나. 고맙다.
뭐가 들어있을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유키의 정이 있구나. 유키 정은 인정이거든요.
제 검을 받아주세요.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.
오케이. Good.
나뭇가지를 밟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어요.
어? 이거, 이거?
흐트러지지 않겠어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흐트러지지 않...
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.
마음이 편하진 않네요.
어? 나 바로 가면 안 되는데, 근데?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 흐트러지지 않겠어요.
보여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컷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이게 날먹이거든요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이게 날먹이거든요. 달다. 이빨이 썩어. 나 일 등 하는 거야? 아, 씨.
나뭇가지를 밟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어요.
생각해, 생각해, 생각해. 알코올 필요 있어? 없잖아. 근데 이거는 못, 못 참지, 근데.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.
미술일? 미뚜? 미방? 아니야. 와, 공속 빠르다, 이제.
덕분에 살았습니다.
에타. 에타 안 나오잖아, 근데.
쓸만한 게 있으려.
아, 잘 쓰겠습니다.
메타 안 나오지 않아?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
먹고 올까? 안, 근데 그, 좀 치는 사람인데, 이분?
마음이 편하진 않네요. 아, 동물이 내린 소리였을까요?
그, 그 쇼 원챔 장인인데 좀 힘들지 않을까. 끼는 맛없어. 버릴래. 다인술 라이프? 어, 다술? 다술 vs 그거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다술 좀? 꾸지라고?
쓸만한 게 있으려나요?
일단, 일단 이거 먹고 가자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 죄송해요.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.
경량화 확인. 아, 근데 쇼라서 경량화 버리면 안 되지. 아니, 경량화 하면 안 되지. 현고는 안 나와. 쇼한테 피복사보고 줄 순 없잖아.
잠시 집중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죄송해요.
아, 쇼가 마지막이거든요.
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
우리 체력 따긴 하고 가죠? 어차피. 뭐 미래 없는 거. 하...
지나칠 뻔했네요.
와, 치명도 터지니까. 어, 뭐야, 이 공속. 공속 뭐야, 이거.
못 되는 것 같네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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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
수영을 해본 지도 오래된 것 같아요.
버텨. 할 수 있다.
지나칠 뻔했네요.
아,
그나마 멀쩡한 집들이 있는 곳이네요.
쇼 그래도 이길 수 있거든.
안타깝네요.
체력 비례됨이거든.
아, 잘 쓰겠습니다.
어? 분홍신? 아, 유리병이 없네. 아,
제 검을 받아주세요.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.
분홍신은 못 참을 뻔했는데.
먼지가 좀 쌓여있네요. 상어 같은 것도 잡힐까요?
막 혈액 버리고 왔어? 그러네. 아, 메로구이 먹으면 안 되는데. 맛없는 거.
뭐가 들어있을지.
경량화? 아, 씨. 여기서 주네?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
한번 가보라고.
어? 코스트코 복사가 되는데, 이거, 안 가기 좀 뭐하거든요.
그나마 멀쩡한 집들이
뭐 갈 수가 없는데, 근데. 헬 타고 갈까? 아, 갔다 올까? 씨.
쓸만한 게 있으려나요?
아, 이 친구 수장 몇이야? 어떻게, 저거 어떻게 이기나요? 저, 저거 어떻게 이기나요? 이백인데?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 빈틈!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피치비 있을 때 써야 돼, 근데. 맞아.
그나마 멀쩡한 집들이 있는 곳이
오, 야, 야. 어, 맞나, 이거? 어, 음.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 빈틈투성이 흐트러지지 않겠어요. 이쪽입니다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 이쪽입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
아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, 안 돼.
필요한 게 있다면 다른 곳에서 찾아야겠어요.
잠시만. 금구 몇 초야? 금구 몇 초야? 금구 몇 초야, 너? 사십 초. 삼십팔 초.
이쪽입니다. 이쪽입니다.
도망가! 이거 이거든요. 이거 이거든요.
제 검을
어? 이거 이거든요.
빈틈투성이에요. 이쪽입니다.
이거 이거든요.
쓰러지지 않겠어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오, 근데 왜 이렇게 세냐, 이거? 그러니까 이거든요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이렇게 마무리로군요.
강하거든요. 이게 육, 이게 육인가? 이게 육인가? 나를.